이거 하고 이제 기도하고 마치자. 시작. 주 우리 아버지, 우리는 그분의 자녀, 예수 우리 형제, 손에 손잡고 하나 되어 함께 걸어가리. 한 번 더. 주 우리 아버지, 주 우리 아버지, 우리는 그분의 자녀, 예수 우리 형제, 손에 손잡고 하나 되어 함께 걸어가리. 주께 찬송해, 주께 찬송해 탬버린으로, 주께 찬송해 손뼉쳐, 주께 찬송해 춤을 추면서, 주께 찬송해 목소리 랄랄랄라랄랄라 랄랄랄라랄랄라 랄랄랄라랄랄랄랄랄랄랄랄라. 기도하자. 하나님 아버지, 오늘부터 이제는 월요일 방학해서 학교 가지 않고 아빠랑 함께 하루 종일 일정을 같이 일정 가운데 보냅니다. 그 일정 계획대로 잘 따라올 수 있게 우리 지은이, 윤우 함께하여 주옵시고, 오늘 주님을 찬양하는 찬양, 신나는 찬양 주 우리 아버지 배웠습니다. 찬양하는 동안에 다 외워서 우리 가슴 가운데 주님을 찬양하는, 다윗이 주님을 늘 찬양했듯이 우리 지은이, 윤우가 하나님을 늘 찬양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시고, 특별히 한국에 돌아가서 새로운 친구들, 좋은 친구들 만날 수 있고 좋은 선생님 만날 수 있게 우리 지은이, 윤우 함께하여 주옵시고, 여기서에 있을 일정들 하나님 잘 마무리할 수 있게 해주시고, 또 가는 비행기 안전하게 잘 도착해서 갈 수 있게 해주옵시고, 목요일날 우리 외할머니, 외할아버지, 우리 이모 오는데 안전하게 도착해서 즐거운 시간, 추억으로 또 간직할 수 있는 귀한 시간 될 수 있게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 모든 일정을 맡기오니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